삼 다시 이 백구십팔 쪽 서술절, 이중주어물의 안기음절. 큐 서술절을 아는 문장. 서술절은 서술어가 비행동성인 의미적 특질을 가진 용언, 곧 과정성이나 상태성을 표현하는 용어에서만 나타날 수 있다. 외로엔 남기 고지푸니. 이거의 푸니는 동사고 과정성이고 이 동사는 남기 조흘세. 이거는 형용사 상태성이다. 이중 주어 구문. 이 동산 안 남기 조흘세에서 대주어는 동산안 이 동산 안 해자, 소주어는 남기 성, 품. 전체와 부분의 관계이다. 그 다음 우리 한 것, 한 것이 대주어, 그 다음 달희, 둘희가 소주어. 소주어는 대주어의 수량이 둘이라는 것을 알려준다. 그 다음 관형절. 관형절은 니은, 리을, 여린이읒, 리을, 리을, 시옷이 있다. 여기에는 관계 관형절과 동격 관형절이 있는데 관형절이 수식 받는 피수식어와 동일한 대상을 표현하는 문장 성분을 생략한다. 피수식어와 동일한 대상을 표현하는 문장 성분을 생략한다. 부텄 입에서 난 아들이 가음 합장하여. 부처의 입에서 난 아들이 합장하여. 부처 입에서 난 아들이 합장하여.
음, 잘 먹. <laughs> 음, 잘하네. 음. <laughs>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너무 잘했어. <laughs> 붙여 입에서 난 아다리, 붙여 입에서 난. 왜 입에서 났을까? 아들이 합장하여. 이제 내 혼, 이제 내가 득한, 아, 득한 도리도 삼승을 말해야겠구나. 때 묻은 옷 입고 씨름하였더니. 이게 관계 관형절이다. 생략이 있고 동격 관형절은 자립명사, 의존명사 앞 관형절과 의미상 동격이어서 생략을 하지 않는다. 팔 굽히라 펼 사이에. 팔을 굽혔다가 펼 사이에. 효도하실, 효도하실 마음, 효도를 하다. 팔을 굽혔다가 펴다. 표, 동격관형절, 관계관형절. 우선 동격관형절과 관계관형절의 통사적 차이점. 우선 동격관형절은 생략이 안 된다. 관계관형절은 관형절 속의 문장 성분 가운데서 관형절의 수식을 받는 피수식어와 동일한 대상, 관형절 속 문장 성분이 대상을 표현하는 문장 성분이 생략되면서 형성된다. 의미상 차이점은 우선 관형절의 내용과 관형절의 수식을 받는 피수식어. 음, 관형절과 피수식어의 내용이 의미상 동격 관계이다. 그 다음 관형절의 수식을 받는 피수식어가 관형절 안에 나타나면 의미상 관형절의 주어, 목적어와 같은 문장 성분으로 해석하는 관계이다. 그 관형사형 어미의 명사적 용법.
이거는 뒤에 바로 격조사가 결합한다. 관형사 어미의 명사적 용법. 음, 명사적 용법이니까 격조사가 결합하는구나. 음, 이제 알았어. 하시나로의 로. 음, 으로구나. 하신 것으로. 자왕시 하신 한 것으로 이렇게. 유아진녀, 그러니까 관형사형 어미가 있어. 니은이 있고 이렇게 아로가 붙네. 으로. 음, 유아진녀 하시나로 하신 것으로 여망이 다 묻자바 이. 자왕시 하신 것으로 이미 십 년이요. 음, Q. 관형사형 전성어미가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경우. 날에랄 날개를 놀에구나. 노래를 노예야. 다시 슬플 시옷 없이 부른 아니 슬플 것이 슬플 것이 슬플은 서술어로 쓰이는 없이에 대하여 주어로 기능한다. 주어일 때? 아닌데? 그디톤 그디톳은 조처하여에 대한 목적으로 그대가 한 것을 그대가 한 것을 따라하여 슬플 것이 없이 따라하여. 그래서 슬플의 리을 시옷인가? 시옷, 리을, 시옷, 시옷은 없네? 관형절에선 리을, 시옷. 여기도 니은. 여기는 아, 아로가 붙은 거지. 그대가 하다. 음, 그대 한 것을 따라 그다음 슬플 것이 없다. 이렇게.
다음 관형절과 서술절 파악. 관형절과 서술절. 관형절, 서술절. 관형절은 이름난, 교환, 이름난과 교환이다. 생략 요소는 옷이다. 그래서 관형절인 이름난과 교환은 관형절을 수식하는 피수식어와 관형절 내의 주어가 일치하여 동일한 성분 오지가 관형절에서 생략된 관계관형절이다. 그 다음 서술절은 비디, 비디 천만 싸며, 그 다음 천만이 싸며 인데 비디 천만이 싸며 이렇게 되어 있다. 주어 오시에 대하여 비디 천만이 싸며가 서술절이 되며 주어 비디에 대하여 천만이 싸며가 서술절이 된다. 그러니까 비디 천만이 싸며, 비디 천만이 싸며. 그 다음에 서술절이 되며 오시에 대하여. 아하, 얘가 서술절이 되고 얘에 대하여. 그 다음 하나는 비디싸며가 서술절이 되고 주어 비디에 대하여 요것이 이렇게 된다. 쭉 관형사형 어미 니은의 기능. 관형사형 어미 여기에서도 관계관형절, 관계관형절은 관계가 있어. 그래서 생략된 거지. 관계가 있어서 피수식어와 수 생략. 니은의 기능. 땡땡왕이 맹가론 만든 금상을 상에 씹받아 가더니. 피수식어 금상은 금상을 맹갈다와 같이 목적어와 같다.
그 다음 고기 잡는 피수식어 사람은 관형절의 주어와 같다. 이 번 명사형 어미. 목이라 호날, 자, 나 자라. 는 하, 오, 니은이고 알, 목적격 조사가 붙었다. 동적 관형절. 본래 구하논 마잠. 마잠과 전차는 관형절 문장 성분이 아니다. 마음 전차. 그 다음, 음, 는 목적어고, 그 다음, 하시나로, 뭐뭐으로, 부사격 조차가 붙어서 부사어이다. 근데 명사적 용법이다. 얘는 명사형 어미야? 관형사형 어미가 있고, 아니라며. 명사적, 관형사형 어미의 명사적 용법을 말하는 거야? 어, 목적격 조사가 붙어서 목적격 조사가 붙으면 명사적 용법이라고 보는 거다. 근데 명사형 어미야? 관형사형 어미라며. 그래서 이렇게 관형사형 어미고 얘는 명사형 어미다. 부사절. 부사절은 부사파생 접미사 이에 의해 안긴 절이다. 예를 들어 뭐뭐 불이 전차 없이 우거늘, 사리불이 까닭 없이 울거늘. Q. 부사절 형성 방법. 무색 천 개 천에 이르, 니르니 공 뭐가 샌재 더우더라. 니르 이야. 음.
우리부터 열애 삼, 음, 음, 크게 열으시며 크게 연결어미로 주어 생략 있다. 거짓 바닥 모다가 거덕 가닥 연결어미 주어 생략 있다. 깊도록 깊도록 연결어미 주어 생략 없다. 인용절. 현대와 달리 중세국어에서는 인용의 부사격 조사가 없다. 대명사 상대 높임법을 기준으로 아, 너무 어렵네. 대명사 상대 높임법 기준으로 화자의 관점인지, 인물 속, 문장 속 인물의 관점인지, 직접 인용, 간접 인용을 구분한다. 우선은 직접 인용이 있고 간접 인용이 있다. 직접 인용, 큰 문장 서술어 니르다가 앞에 연결형 니로대 그다음 인용도사 하다가 있다. 현대 큰 문장 서술어가 큰 문장 서술어가 뒤로. 어, 그치. 그 다음 부사격 조사라고. 직접은 라고. 이 비고 니로대 <clears throat> 니오대 니오대 큰 문장 서술어 앞에 있고 그다음 너희들이 없이 운이 아니하노니 너희들이 장자히 붙여 다회다 하더니 될 것이라 하더니 발화 주체인 비고와 그다음 내가 일치 함으로 직접 인용이다.
음, 비고와 내가 일치한다. 그럼 직접이다. 간접 인용, 인용절 앞에는 큰 문장의 서술어가 오고 끝에는 인용동사가 따름, 표지는 없음. 인용절 앞에 큰 문장의 서술어가 오고 인용동사가 있고 표지는 없다. 다음, 현대에는 조사구. 여래 상례, 우리를 아달이라 니라시니이다. 여기에서는 여래가 항상 우리를 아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화자의 관점. 그러므로 간접 인용이다. 하고만 Q. 직접 인용절을 간접 인용절로 변환할 때 규칙, 기준은 공손법의 중화, 인칭 변이, 존경법. 우선은 대명사, 높임법, 문장 종결, 화자, 주어, 일치. 오는 서법 형태 유지. 오는 시, 오나 시제는 아니었으니까. 대명사 화자 관점으로. 너희는 우리로, 높임법도 화자 관점. 하쇼셔체를 하라체, 이로이다 이로라, 배시노라 배노라. 제 땡은 서중에 선이로다. 제 이르되 이 주중에는 선인이라고. 그래서 Q 공손법의 중화. 하쇼셔체 하라체로 중화됐다. 이로이다 이로라 이렇게. 문장 종결법 니가에서 니은가 하라체 이렇게 됐다. Q 인용절의 명사절을 일종 명사절의 일종으로 볼 수 있는 이유? 호미 그만 그만. 안 돼. 우선 남미분 뜻을 둘 다 하야시날. 인용동사 하의 활용형에는 타동사 표지 어가 나타나는데 인용절이 목적어 명사의 기능을 띠므로 목적어 명사?
하야, 타동사 표지, 어야, 명사절 일종이다. Q. 직접 인용절과 간접 인용절. 여기에서 직접 인용절, 간접 인용절. 보노이다, 아달이라, 그 다음 선인 이로다. 여기에서 보면 보노라, 종속법 중합, 아달이라, 우리랄 아달이라, 오가 유지, 여기도 이로라, 오가 유지. 선어말에 오가 없는데? 니라 신이이다. 신은 이 주중에 선이로라. 음, 너희의 아달이라. 열애 상내 우리를 아달이라 니을 신이이다. 인용절의 구분 Q. 이 비구가 이로되 너희들이 없이우니 안, 없이우지 아니하노니 너희 다리 당다히 붙여 되어라 하더니 너희들이 내 너희들이 없이우니 아니하노니 이거는 직접 인용절. 그 다음에 간접 인용절. 우리 아들이라 제 울호라. 여기서는 내 너희들이 되어라. 그래서 간접 인용절을 직접 인용절로 바꾸면 이 우리를 아들이라 이거를 너희네 아들이라 제 울호라 내 울호라. Q. 안긴 문장의 종류와 특성. 태자가 글 배혹이 여작하여 명사형 어미 기가 결합된 명사절 아는 문장. 돈 없이 부사 파생 접미사 부사형 어미 부사절. 남기 좋을세 서술절. 아, 내 겨집이라 가져가기 어려울세. 명사절. 그 집에서 차반 맹글 소리. 차반을 마, 차반 만드는 관형절이다. 끝.